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어제 삼 년 오 개월째 투자 중인 세 배 레버리지 계좌를 공개했는데 놀랍게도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세 배를 장투하다니 나중에 미장 횡보하면 어쩌려고. 결과가 좋은데도 이렇게 부정적인 댓글이 달렸습니다. 갑자기 손실 회피 편향이라는 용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뭐 한마디로 이거죠. 만 원을 잃었을 때 느끼는 상실감은 만 원을 얻었을 때 느끼는 행복감보다 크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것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어, 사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경향이 있죠. 그래서 제 주변만 봐도 아직도 주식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더구나 세 배 레버리지는 하락장에서도 어, 세 배 많이 빠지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한 공포감은 사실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게 맞죠. 굉장히 위험하고 리스크가 큰 종목인 것은 맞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게 세상에 있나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이불 밖은 무조건 위험한 겁니다. 생로병사의 비밀 같은 건강 채널을 보면 어, 먹을 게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다 몸에 안 좋다고 하거든요. 이건 이래서 안 좋고 저건 저래서 안 좋고. 그렇다고 굶을 수는 없는 겁니다. 어, 참고로 저는 부대찌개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어, 부대찌개에 들어가는 소세지, 이거 일 급 발암물질이잖아요. 저는 그래도 그냥 먹습니다. 맛있으니까요. 어차피 뭔 짓을 해도 암세포는 매일 생기고요. 어, 아주 건강한 사람도 매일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암세포가 무조건 생깁니다. 풀만 뜯어먹고 살아도 암에 걸릴 사람은 걸리고요. 어, 그 몸에 안 좋다는 뭐 술, 담배, 믹스커피 매일 먹어도 건강한 사람은 또 건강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세상은 참 불공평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냥 적당히 좋아하는 음식 먹으면서 즐겁게 사는 게 장땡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결국 모든 것은 우리 마음먹기 달렸다고 봅니다. 원래, 어, 그 사람의 마인드에 따라서 세상이 다르게 보이거든요. 주식, 당연히 위험하죠. 원금 보장 안 되는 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주식으로 망한 사람 많은 거 뭐 다 아는 사실이죠. 하물며 세 배 레버리지, 이거는 당연히 훨씬 위험한 겁니다. 하지만 그만큼 보상이 크고, 어, 잘만 하면 우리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대부분 경제적 자유일 겁니다. 어, 그냥 계좌에 돈 잔뜩 들어있어서 배당금만으로 먹고 살 수 있고, 제발 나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다. 어, 대부분의 희망사항이거든요. 나는 주식으로 떼돈 벌고 싶은데, 어, 리스크는 감수하기 싫어. 아니, 세상에 이런 이기적인 마인드가 어디 있습니까? 당연히 내 모든 걸 걸어야죠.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 내 인생을 거는 게 맞습니다.
자, 우리가 현실적으로 주식 말고, 어, 평범한 서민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뭐 아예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 생각해 보면 거의 없습니다. 부동산? 부동산은 소액으로 하기 힘들죠. 그리고 부동산도 경기가 안 좋습니다, 지금. 정기 예적금에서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나요? 이미 나는 뭐 재벌 이 세로 태어났다, 그러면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 대부분은 평범한 서민이기 때문에 뭐 사실상 정기 예적금 같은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으로는 인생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평생 가난하게 살아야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기 싫잖아요. 경제적 자유를 어, 이루고 싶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다면 어, 저는 주식은 하는 게 무조건 맞다고 보고요. 주식을 할 거라면 리스크는 기꺼이 감수하는 게 맞습니다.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뭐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생각할 시간에 어떻게 하면 내가 주식으로 어, 돈을 벌 수 있을까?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을까? 이렇게 생산적인 고민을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빨리 그리고 더 높은 확률로 돈을 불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투자하고 있는 게 TQQQ 같은 세 배 레버리지고요. 어, 이왕 내가 선택을 했으니 성공 확률을 높여보자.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성공 확률이 높을까? 이것에 대해 고민하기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오늘은 주식을 대하는 어, 마음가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쫄리면 주식을 안 하면 됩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주식 위험한 거 맞고요. 나 위험해서 싫다. 그럼 안 하면 되는 거고, 어, 나는 그래도 주식으로 좀 부자가 되고 싶다. 그럼 기꺼이 리스크 감수하시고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도 어, 스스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정답은 없거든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승자고 장땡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